안녕하세요. 가성비 식당 찾아다니는 독거또랭이에요. 어제도 달렸더니 해장국이 땡겨서 기어나왔는데요. 동암역 근처에 밑반찬 잘 나오는 가성비 해장국집이 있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여기에요, 고향집. 동명의 식당들이 많으니 좌표 확인하세요. 블로그 리뷰가 없어서 가격이 아직도 착한지는 모르겠군요. 요런 곳에 꼭 고수 사장님들이 숨어 계시더라고요. 캐캐캐. 해장하러 들어가 봅시다. 신발 벗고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그냥 들어오라고 하시네요. 그냥 동네에 흔한 적당한 크기의 식당이었어요. 대형 테레비로 옛날 드라마 이더 아가씨 시청 중이셨는데 방해해서 죄송합니다잉. 무슨 한식 뷔페처럼 좌석이 엄청 많더라고요. 또랭이는 구석에 자리 잡아보겠습니다. 10년 정도 된 가게라는데 깔끔하죠잉? 사장님 관리 잘하시네요. 메뉴 한번 볼까요? 감자탕이나 뼈해장국이 주 메뉴인 것 같은데 비싼 보양식 백숙 오도리까지 못하시는 게 없는 것 같네요. 또랭이는 이쪽에서 골라야겠죠? 캐캐캐. 뼈해장국 먹으려고 했는데 청국장이 또 심하게 땡기네요. 또랭이한텐 뼈해장국보다 청국장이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절대 1,000원 저렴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캐캐캐. 거의 모든 원산지 국내산 되겠습니다. 술 취향껏 고르시고요. 달달구리한 술은 없네요. 오래됐지만 광나는 테이블. 동네뷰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캐캐캐캐. 7,000원 청국장 백반 나왔습니다. 야물딱지게도 주시네. 캐캐캐. 뚝배기는 좀 작은 사이즈인데요. 청국장에 표면 장막 생길 때까지 담아주시네요. 밑반찬은 콩나물, 멸치과리, 고추볶음, 김치냉이, 어묵볶음, 연근 샐러드. 아주 야물딱지게 가짓수가 많죠? 코리한 냄새가 약한데? 사장님, 뭔 재료를 이렇게 때려 넣으신 거죠? 숟가락이 들어갈 평수가 안 나올 지경입니다. 작은 뚝배기에 가득 찼습니다. 내용물만 봐도 해자스럽네요.
구수합니다. 또랭이의 초이스가 적중했군요. 청국장 주문한 사람들은 항상 맛있다고들 한다네요. 청국장에 나름 관록이 있는 또랭이도 인정합니다. 바지락이가 들어가서 감칠맛이 지렸구나. 밑반찬도 평가해보겠습니다. 냉이 먹기 딱 적당한 사이즈고요. 작은 냉이라 질기지 않고 잘못 치셨는데 냉이 향은 살짝 약하네요. 멸치는 길쭉한 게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맛있어요. 매콤 어묵볶음 합격. 이건 리필각이다. 연근 사각 사각한 게 신선하네요. 밑반찬들 몽땅 합격. 아니 사장님, 또랭이 이쁘다고 7,000원짜리 백반에 굴비를 두 마리나 지져주십니까?
그거 조기 아니니?
갓 지져주신 조기구이는 굴비보다 맛있는 거 모르니? 맨날 뷔페에서 차가운 물고기만 먹다가 간만에 따뜻한 거 먹으니 기분이가 좋네요.
사장님이 한 마리는 놔주신 것 같은데.
아냐, 사장님 드라마에 심취하셔서 너 온 줄도 모르셨다고. 멸치 한 마리는 줄 수 있지만 굴비는 양보 못하지.
그나저나 내 몸에서 소고기 냄새, 돼지갈비 냄새 장난 아닌데 언제쯤 나 씻을 수 있니?
그하나 소고기 향수 돼지갈비 향수가 얼마나 향기로운지 모르니? 요즘 부의 상징이라고 캐캐캐.
잡소리 말고 먹기나 해. 그럼 제가 이 식당에 대해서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선 반찬은 이뻐서 더 주는 게 아니고 백반에 항상 포함되어 있다네요. 제일 많이 찾으시는 메뉴는 역시나 뼈해장국인데 지금 도랭이가 선택한 청국장도 인기가 좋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상권이 좋지 않고 손님이 너무 없어서 내년엔 1,000원 인상이 불가피할 거라고 하시네요. 흑유흑유. 내년이라고 하면 얼마 안 남았으니 빨리 방문해서 저렴하게 드셔보세요.
말 다 했니? 사장님 여기 공깃밥 추가요. 아직 청국장이 반이나 남아서 어쩔 수 없이 오늘도 두 공기 캐캐캐.
나물 더 드릴까? 아니야. 감사합니다.
사장님 또랭이 사실 나물하고 별로 안 친해요. 처음 할당량으로도 충분합니다. 캐캐캐. 어묵볶음만 더 달라 했어요. 굴비도 사실 더 먹고 싶었는데 또랭이도 양심이 있죠잉. 사장님이 요즘 식당들이 전체적으로 장사가 안 돼서 많이 힘드시다네요. 영업시간은 쉬는 날도 없이 하나라도 더 파시려고 아침 7시에 출근하셔서 저녁 9시까지 혼자서 장사를 하시는데 어떻게 코로나 때보다 지금이 더 힘들다고 하시네요. 채소값도 폭등하고 동네 장사라 유입되는 손님도 없고 저녁 장사는 더 심각하다고 하시네요. 흑유흑유. 또랭이가 뭐 도와드릴 방도는 없고 이래 반찬 잘 나오는 식당 뼈해장국이나 한 번 더 먹으러 와서 이중으로 홍보 같지 않은 홍보나 해드려야 하겠습니다. 절대 뼈해장국으로 사리사욕 챙기려는 거 맞습니다. 캐캐캐. 역시 청국장은 마지막에 자작하게 비벼줘야 먹은 것 같다니까요. 요즘 유튜브 찍느라고 나물 반찬도 자주 먹었더니 이제 먹을만도 하고 면역성도 상승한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고향집 청국장부터 강추 때려 박을게요. 코 한쪽도 못 칠 수 없지? 청국장은 역시 사랑이다. 따봉 따봉. 야야, 너 고장났니? 가운데 눌러주세요. 후식 조지고 사장님하고 대화 좀 해야겠습니다. 참 요즘 날씨 괴상하죠? 곧 크리스마스인데 반팔 입고 다녀야겠어요. 오늘 동암역 근처 고향집 방문해서 새로운 청국장 맛집 발견해서 기분이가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근처 사시는 분들 있으면 방문하셔서 야물딱진 백반 한 상 받아보셔요. 사장님 뼈해장국 가격 오르기 전에 꼭 보시러 올게요. 그럼 또랭이는 쉬러 가야겠네요. 비 많이 온다니깐 준비 단단히 하고 출근합시다잉. 내일 뵐게요. 또 봐, 또 봐.